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요즘에 여러 커뮤니티에서 언니 아들이 쓰는 글 중에 좀 특이한 글이 있는데요.
회피형 남친이랑 이별함. 회피형이랑 헤어졌으면 재회 가능성 없다고 생각해라. 회피형 미리 알아보는 공약집.
이라면서 회피형 회피형 거리는 글들이 굉장히 많죠.
도시대?
도대체 이 회피형 남자란 뭘까요?
AI한테 물어봤더니 이렇게 답합니다. 회피형 남자는 관계에서 심리적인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타인과의 감정 교류를 의도적으로 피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이들은 겉보기에는 쿨하고 매너가 좋아 보이지만 연애 상황에서는 사랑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꺼리는 것을 어려워하며 갈등이 발생하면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연락을 끊거나 잠적하는 등 관계를 회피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라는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잠수를 많이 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 하네요. 理解できますか?
그런데 원래 그런 성향인 사람은 그렇다 칩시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요즘 들어 회피형 남자에 대한 글들이 우수수 쏟아지지 않습니까?
아니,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변한 걸까요? 성향이 많이 바뀐 걸까요?
나니?
네, 맞습니다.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남자들이 분명히 10년 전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유전자 99% 같은 사람들이 사회문화 현상에 의해서 싹 다 바뀌었다는 거잖아. 예전이라면 윗세대라면 어떻게 했습니까? 저런 상황에 놓이면
땡땡아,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너를 내무부 장관으로 모실게.
라면서 경제권 다 쥐어주고 달랬을 텐데, 용돈 받으면서 살았을 텐데, 이제는 그렇게 싸워야 될 일이 있으면 남자들은 양보를 안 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쪽으로 성향이 바뀌었다는 거잖아.
그런데 그렇게 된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사회 시스템적인 이야기, 이전 세대가 얼마나 호구처럼 살았는지, 그걸 보고 젊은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K로 시작하는 그 나라의 언니 아들이 그것 때문에 눈높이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기타 등등의 아주 긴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거 나중에 따로따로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저거 한목에 이야기하잖아. 1시간 넘게 이야기해야 돼.
그러니까 오늘은 요즘 2030 남자들이 회피형 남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남친이 생리대 사달라고 부탁했는데 돈 받는 거 짜치면 정상? 나이 30살 동갑이고 평소에 데이트 비용 같이 냄. 걔네 집 놀러 갔는데 갑자기 생리 터져서 편의점 가는 김에 하나만 사달라고 부탁했거든. 만난 지 2달째인데 아직 별로 안 친해서 예의상 고마워 보내줄게 얼마야 했는데 솔직히 당연히 거절할 줄 알았는데 5,200원이라길래 속으로 좀 정 떨어짐. 내가 이상한 건가?
라는 게시글이 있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아니, 이게 안 이상하면은 도대체 뭐가 정상입니까?
아니, 지가 필요해서 생리대 사달라 해놓고 심부름비를 못 줄 망정 제품 가격 그대로 받았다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있어요.
이게 사람인가 싶잖아.
도시대?
이래놓고 나중에 화를 낸다고 짜증내면은 뭐 때문에 화를 내는지 물어보면은
네가 뭐 때문에 화를 내고 있는지 맞춰봐. 그것도 몰라.
이거 많이 당해보셨죠, 여러분들?
이러니까 남자들이 회피형이 될 수밖에 없지. 저런 사람이라 대화를 하고 싶습니까?
대화도 하기 싫다니까.
거기에 대한 정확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이프가 삐진 이유를 맞춰보시오 라는 글인데, 읽어보신 분들은 정답 말하지 말고 그냥 보세요.
여러분들도 맞춰보세요. 산통 깨지 말고.
1. 와이프는 임신 11주. 2. 오늘 7시 기상. 와이프가 자고 있을 때 헬스장 가서 1시간 30분 운동하고 옴. 3. 갔다 와서 화장실 청소, 다용도실 주방 청소함. 4. 다용도실에 싹이 난 감자가 있길래 내 아침용으로 싹난 부분 잘라내고 감자 삶음. 5. 와이프 기상. 11시에 와이프한테 감자 싹이 나서 삶았다고 말함. 임산부라 와이프 싹난 감자 먹으면 위험할 것 같다고 말함. 6. 와이프 아침으로 과일이랑 철분제 챙겨줌. 아무 말도 없이 잘 먹음. 7. 나도 아침을 안 먹어 너무 배가 고파서 삶은 감자 반 개 먹음. 8. 와이프 삐짐. 퀴즈. 와이프가 어디서 삐졌을까요? 라는 문제인데요.
도대체 어떤 것에 마음이 상했는지, 이 여성분이 짜증을 내고 있는지 정말 어려운 문제지 않습니까?
임신 11주라서 원래 그런 걸까요? 남편이 화장실 청소를 제대로 안 했을까요? 싹이 난 감자를 안 버려서 그런 걸까요? 그 몸에 안 좋은 걸 남자가 먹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준비해준 과일이 맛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전부 다 아닙니다.
정답은 와이프한테 감자 먹어보라고 말을 안 하고 혼자 우걱우걱 먹어서입니다.
マジですか?
심지어 글쓴이의 와이프는 지난주에 전쟁 중이라도 삶은 감자는 안 먹는다 라고 남편한테 말했던 상황이라는 거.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이런데도 남자들이 왜 회피형이 되냐고요?
대화를 하기 싫으니까.
이건 도저히 이성을 가진 생명체로서는 이해를 할 수 없는 영역의 이야기를 자꾸 남편, 남친한테 하니까.
여러분들이라면 대화를 하고 싶겠습니까?
나는 지금 글만 읽었는데도 어디로 도망가고 싶다니까. 왜?
어이가 없으니까.
아, 예시가 이것뿐이냐고요? 다른 예시도 있냐고요?
당연히 있죠.
도착 보고 제대로 안 하는 거 너무 스트레스야. 또 그렇게 얘기할 거야 하는 거 진짜 기분 나빠. 내가 이상한 거야.
나 출근했어요. 출근했어?
왜 회사 도착했다고 말 안 하지? 마음에 드는 게 없군.
아, 미안해. 깜빡했어. 미안해요.
너는 내 기분을 망치려고 태어난 사람 같다.
또 그렇게 얘기할 거야?
기분 더러워.
도착한 거 얘기 안 한 건 진짜 미안해 라는 대화 내용이 있는데, 물론 여기 대화에 나오는 호구 같은 남자들, 그러니까 여자한테 간이고 쓸개고 다 주면서 맞춰주면서 경제력까지 뺏기고 살았던, 내무부 장관 모시고 살았던 그런 류의 남자들이라면 이해 가실지 모르겠지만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어이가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マジですか? 어째서 도시 때 왜 why?
내가 회사 출근하는데 도착했다고 여자친구한테 보고를 해야 됩니까?
여기가 군대야? 도착 보고를 왜 해야 되냐고.
이러니까 저기 글에 나오는 남자 같은 호구남이 아니면 정상적인 남자들이면 회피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라면 저기서 대화할 겁니까?
안 할 거잖아. 도망갈 거잖아.
여자친구 차단할 거잖아. 왜?
대화를 했다가는 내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거든.
이게 정상이라니까. 도착했다고 여자친구한테 보고를 왜 해요? 그런 사람이라 대화를 왜 합니까?
난
그리고 여기 또 회피형 남친을 만드는 여자 사연이 있는데요. 여친 짜증에 지쳐간다. 어느 순간 매사 짜증내고 뭐 하나에 짜증내고 지가 뭐 해놓고 짜증내고 차를 1시간 반 거리 왕복을 주 2에서 3회를 태워주는데도 고맙다는 말커녕 덥니 많이 빨리 안 오니 짜증에 지쳐가네. 생색을 하거나 바란 것도 아니지만 당연한 걸 넘어선 것 같아서 그러다가 이런 말이 나오면 지가 먼저 생색내냐, 나는 데려다 달라 안 했고 혼자 가려 했다 이러는데 그런 의도가 없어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태워주면 옆에서 바로 자고 자냐고 물어보면 자는 것 가지고 뭐라 한다면서 급발진하고 어느 순간부터 머리를 탁탁 치더라. 마음이 지치니 이쁘고 뭐고 필요 없는 것 같네. 갑자기 헤어지자 말하기도 그렇고 어제는 뽀뽀했더니 갑자기 화를 버럭내고 스킨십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라는 게시물이 있는데, 아, 이 게시물에는 사연의 남자가 문제가 아니냐고요?
맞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잖아. 남자가 회피형이 많아진 이유가 그렇게 되도록 유도하는 언니 아들 때문이고, 그 언니 아들이 생겨난 이유가 윗세대부터 마구마구 퍼주던 어떤 호구남 세대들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를 다 하면 영상 한 개로 모자라다니까.
그래서 그건 넘어가고 내용만 보자고요.
여러분들, 저런 여자를 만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만약에 제가 저 상황이었다. 저 여자 한강 다리에서 세워가지고 내려라 했다.
걸어서 집에 가라고.
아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1시간 반 거리를 매주 3회 태워주는데 고맙다고 말은 못할 망정 기름도 안 넣어주고 수고비도 안 주고.
뭐라고요? 내 발로 갈 수 있었는데 누가 태워달라 했냐고요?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여러분들, 이런 여성들이랑 대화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대화를 하면 여러분들이 화만 난다니까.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잖아.
그렇다고 예전처럼 남자들이 사회에서 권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아버지 세대처럼 여성들을 대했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경찰서에 가서 빨간 줄 그이잖아.
그래서 남자들이 회피형이 많아진 거지 않습니까?
아니, 회피형 남자들을 만든 건 언니 아들이라니까.
언니 아들이 자꾸 그런 식으로 행동하니까 그런 남자들이 많아진 거잖아. 여기 보세요. 이런 회피형 남자 만드는 팩토리랑 결혼하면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니까. KBS 라이프 영상이고 와이프가 임신을 했다고 가정하고 연기를 하나 봅니다. 호르몬 변화를 힘들어하는 아내 배려하는 방법이라면서 옆에서 눈치 없게 리모컨으로 TV를 독식하면 안 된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눈 맞추고 공감해줘야 된다네요. 근데 공감해줘야 되는 남편 표정이 왜 저러냐?
회피하고 싶은데 못 피하는 사람 같은 표정이죠.
그리고 호르몬 변화로 울렁거리는 아내를 놔두고 옆에서 자기 할 일 하면 이렇게 등짝 스매싱을 맞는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정답은 물컵을 들고 휴지를 들고 아내가 나올 때까지 집사처럼 대기하고 있어야 된답니다.
어이가 없네.
그리고 아내가 우울해하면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옆에서 눈치 없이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어도 안 된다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답은 따뜻한 차 한 잔 타와서 함께 먹으면서 아내와 대화를 해야 된답니다.
아니, 미치고 환장하겠네.
어이가 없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의 연기를 하고 있는 남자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 있습니다.
저거 왜 저렇습니까?
피하고 싶은데 못 피해서 저런 거잖아. 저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놓여 있지만 왜 못 피합니까? 연애할 때는 다 피했는데 지금은 왜 못 피하죠?
와이프가 내 애를 가진 상태잖아.
그래서 저렇게 빼도 박도 못한 상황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뭡니까? 남자들이 회피형 스타일이 많아진 게 원래 성향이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언니 아들이 남자를 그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남자들이 회피형이 될 수밖에 없도록 언니 아들이 만들었잖아.
이 회피형 팩토리 같은 사람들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린 거의 핵심은 뭡니까?
회피형 남자를 만드는 여자들을 만나지 말라는 거잖아.
정확하게는 연애는 회피가 가능하지만 결혼해서 임신하면 님들 인생 끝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결혼을 잘해라. 심사숙고해서 결혼해라고.
매번 말씀드리는 게 이것 때문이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결혼 전보다 결혼하고 나서 인생이 훨씬 기니까.
물론 중간에 이혼 안 당한다는 전제하에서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잖아. 여러분들 행복하게 사시라고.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